안녕하세요. 에스바디워크 망원점 성화쌤입니다. 오늘은 허벅지 안쪽 내전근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이렇게 가운데 보이는 써클링을 같이 이용해서 허벅지 안쪽 팔팔 gluteus 운동 저랑 같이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 동작은 ring squeeze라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써클링을 허벅지 안쪽의 힘으로 같이 조여주는 동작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먼저 스타트 포지션부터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편하신 방향 쪽으로 이렇게 바라보신 다음에 다리는 산 모양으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써클링 가운데 껴주셔야 되기 때문에 다리 써클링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자, 무릎뼈 아래다 두시면 써클링이 빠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릎뼈 안쪽 무릎뼈 바로 위에 이렇게 써클링이 빠지지 않게 걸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양손은 손가락이 내 몸의 반대 방향을 바라볼 수 있게 살짝 뒤로 기댄 사선 방향으로 몸통을 유지해 주실게요. 이때 다리가 너무 멀리 이렇게 빠져 있으시면 허리가 이렇게 꺾이시거나 무너지실 가능성이 조금 커요. 그래서 이 내 다리 공간 사이에 발바닥 하나 정도 가볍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요 정도까지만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자, 어깨는 말려있지 않게 날개뼈 조여서 어깨랑 귀가 멀리 뽑혀 있으실 거예요. 시선 너무 들리지 않게 턱은 내 계란 하나 껴있다라는 생각으로 투턱으로 만들어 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코로 숨을 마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입으로 후 내뱉으시면서 이 써클링을 내 양쪽 허벅지 안쪽의 힘으로 지그시 조여내실게요. 이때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게 계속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시고 다시 마신 호흡에 살짝 풀어내실 건데 이때 힘을 다 푸시면 안 돼요. 10% 힘을 남겨주셔야 허벅지 안쪽 계속 사용되고 있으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쉰 호흡에 허벅지 안쪽 힘 사용해서 써클링 꾹 조여보실게요. 이때 허리 골반 무너지지 않게 아랫배 윗배 같이 사용해서 복부 힘 유지. 다시 마시고 벌려내셨다가 한 번 더 둘, 그대로 한 번 더 밀어내셨다가 셋, 후. 자, 어깨 너무 말리지 않게 계속 손바닥 밀어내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그대로 한 번 더 넷, 후. 자, 저희 하는 김에 10번까지 채워볼게요. 다시 마시고 그대로 천천히 다섯, 후. 자, 이때 발가락 뜨지 않게 계속 꾹 붙여주신 상태 유지. 다시 마시고 그대로 여섯, 후. 자, 한쪽 힘만 세서 무너지시면 안 돼요. 양쪽 동일한 각도 다시 마시고 그대로 일곱, 복부 계속 유지하시면서 다시 마시고 여덟, 후. 계속 더 조여내실 거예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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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시 마시고 이제 두 번밖에 안 남았어요. 아홉, 아랫배 계속 힘 빵 주시면서 자, 마지막 할게요. 마지막 10번. 후. 자, 이 상태에서 저희 가볍게 5초 정도 더 힘내서 조여보실게요. 5, 4, 3, 2, 마지막 조금 더 조여내시면서 1. 그대로 천천히 써클링 튕겨나가지 않게 다리 힘 풀어서 돌아오실게요. 두 번째 동작은 bridge, hip bridge 동작 들어가실 건데 엉덩이랑 허벅지 뒤쪽을 사용할 때 많이 하는 동작이에요. 근데 저희 써클링을 이용해서 허벅지 안쪽에 내전근까지 같이 한번 써볼게요. 방금 전에 진행했던 ring squeeze처럼 이 써클링을 계속 조여내시면서 엉덩이를 들어주시면 되세요. 자, 자세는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한쪽 방향을 바라보신 상태 준비하실 건데 그대로 천장 바라보고 누워주실게요. 자, 이때 다리 사이에 써클링을 똑같이 무릎뼈 위쪽에 껴주실 거고 발바닥 뜨지 않게 가볍게 눌러내실 거예요. 다리가 너무 멀리 있을수록 허리가 계속 뜨시면서 하체 쪽에 힘이 잘 안 들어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발바닥 가볍게 들어가는 정도. 자, 손바닥은 내 엉덩이 옆 라인에 그냥 가볍게 내려주시면 되시고 어깨 말려있지 않게 날개뼈 사이가 살짝 가까워질 수 있게 뒤에 매트에 지그시 눌러주실게요. 자, 턱 들리지 않게 약간 투턱. 그대로 천천히 허리가 처음에는 너무 과하게 눌려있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 내 손 네 마디 정도 가볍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유지. 자, 마신 호흡에 코로 마셨어요. 자, 내쉰 호흡에 입으로 내뱉으시면서 갈비뼈 후 닫으시고 골반부터 말아서 엉덩이, 허벅지 뒤쪽 힘으로 올라갈 건데 이때 여기 두 개만 사용하면 허벅지 안쪽 운동 아니죠? 링을 계속 조여내실 거예요. 자, 이때 엉덩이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끝까지 미끄럼틀 모양 만들어내실게요. 다시 마시면서 등부터 천천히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오실 건데 이때 써클링 살짝 풀 건데 10% 힘 남겨주셔야 돼요. 이것도 똑같이 10번 진행해 볼게요. 천천히 둘, 엉덩이 말아서 올라가실 거예요. 후. 자, 이때 써클링 한번 꽉 조여서 허벅지 안쪽에 힘. 다시 천천히 풀어내시면서 등부터 동그랗게 그대로 한 번 더 올라갈게요. 셋, up. 자, 이때 올라갈 때 골반이 이렇게 툭 떨어지시면 안 돼요. 골반의 위치를 똑같이 맞춰주실게요. 다시 천천히. 자, 그대로 한 번만 더 가볼 거예요. 천천히 넷, up. 후. 자, 이때 너무 많이 올라가려는 생각에 허리를 꺾어서 너무 많이 올리시면은 목에 체중이 다 부담이 되게 되세요. 자, 내 날개뼈까지는 붙여주셔야 돼요. 다시 천천히 내려오셨다가 그대로 천천히 다섯, 후 조이시면서 올라갈 거예요. 자, 무릎 흔들흔들 거리지 않게 엉덩이 허벅지 받쳐주시고 배 뽕 튀어나오지 않게 계속 납작하게 집어넣을게요. 다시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그대로 여섯, 조이시면서 올라가셔야 돼요. 자, 링이 똥똥 동그랗게 만들어져 있으시면 안 돼요. 납작하게 더 날씬하게 링을 조여내세요. 다시 마시고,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대로 일곱, 써클링 조여내시면서 엉덩이 힘, 복부 힘, 그리고 허벅지 안쪽 가장 중요해요. 더 조여내실게요. 다시 마시고, 자, 세 번만 하면 끝날 수 있어요. 그대로 천천히 up. 자, 엉덩이 계속 괄약근 빡 조여내셔야 돼요. 엉덩이 단단하게 힘, 허벅지 안쪽에 힘. 다시 천천히 내려오셨다가 그대로 둘, up.
자, 뒤꿈치 힘빵 주시고 발가락 떨어지지 않게 힘빵 주셨어요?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가볼게요. 그대로 천천히 손바닥 떨어지지 않게 눌러서 어깨 눌러주시고 마지막 10번째 조이시면서 올라가요. 후, 자, 그냥 있으면 너무 쉽죠? 자, 여기서 5초만 더 조여서 버텨볼게요. 써클링 더 조여내시고 엉덩이 더 올라가요. 가슴 뜨지 않게 눌러내시면서 5초 4, 3, 2, 마지막 더 조이시면서 엉덩이 올려요. 1, 그대로 천천히 동글동글 말아서 끝까지 내려오실게요. 후. 네, 저희 세 번째 동작은 여러 가지 동작을 섞어서 진행하실 건데 저희 총 8번 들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한 동작짝 8번, 8번, 8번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방금 전에는 양쪽 다리 같이 이용하시면서 써클링을 조여내셨는데 이번에는 한쪽 다리씩 움직이셨다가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양쪽 다리 에너지 있게 쓰는 방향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방금 전은 한쪽 방향 바라보시고 천장을 바라봤던지 그래서 두 다리 동시에 쓰셨다면 이제 한쪽 다리씩 쓰실 거예요. 그래서 사이드로 누워주시면 되시는데 자, 처음에 써클링 안 끼고 누워주시면 나중에 써클링 낄 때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써클링 먼저 세워주시고 아래에 있는 다리 바깥쪽 복숭아뼈 있죠? 바로 윗부분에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너무 복숭아뼈 얹으시면 이렇게 써클링 넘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넘어가지 않게 딱 안 넘어지네? 그러면 그 상태에서 일단 사이드로 한번 누워보실게요. 엉덩이 저처럼 이렇게 뒤로 빠져 있으시면 동작하시다가 넘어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자 맞춰주시고 자, 그대로 손은 옆으로 길게 뻗어주실게요. 자, 그리고 위에 있는 다리 써클링 위에 다치지 않게 조심히 이렇게 했을 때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다리 복숭아뼈 아래 살짝 위쪽 발목이 다 있으셔야 돼요. 자, 왼손은 넘어지지 않게 매트 살짝 눌러내실게요. 너무 매트 잡아 당기시면 안 돼요. 자, 이 상태에서 턱 들리거나 너무 조여지지 않게 시선 정면 유지해 주시고 아래 옆구리가 저처럼 너무 이렇게 다 있으시면 안 돼요. 살짝 가볍게 공간을 만들어낼게요. 너무 힘드신 분들이거나 혹은 골반이 조금 무너져 계신 분들은 한쪽 엉덩이 힘이 계속 풀리시고 골반 무너지시고 옆구리 붙어 있을 수 있어요. 너무 힘드신 분은 여기 가볍게 수건 살짝 접어서 깔아주시면 좋아요. 처음 동작은 위에 있는 다리를 살짝 눌러주실 거예요. 자, 몸통 흔들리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천천히 마시고 내쉰 호흡에 위에 있는 다리 지그시 허벅지 안쪽 힘 사용해서 눌러내실게요. 이때 너무 세게 누르시면 써클링 튕겨 나가실 수 있어요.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범위의 80% 정도까지 눌러낸다는 느낌? 다시 마시고 올라갈 때 힘 다 풀지 않고 허벅지 계속 쓸 수 있게 10% 남겨놓으실게요. 다시 한번 천천히 둘, 후, 요렇게 6번 조금 더 반복해 볼게요. 다시 마시고 그대로 한 번 더 셋. 자, 이때 골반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 복부 힘 계속 유지해 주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그대로 천천히 넷. 자, 벌써 반절 왔어요. 네 번만 더 힘내서 천천히 하나, 위에 있는 허벅지 안쪽에 힘, 후, 끝까지 눌러내실게요. 다시 마시고 그대로 천천히 둘.
자, 그대로 한 번 더, 셋. 다시 한번 천천히 넷. 후. 자, 마지막이니까 5초 정도 가볍게 버텨보실 거예요. 5초 4, 후, 3, 후, 2, 후, 1. 자, 그대로 천천히 다리 위에 살짝 힘 풀어주실게요. 자, 이제 아래에 있는 다리가 올라가시면서 아래에 있는 다리 허벅지 안쪽 내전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준비 자세 동일해요. 자, 마시고 준비, 내쉰 호흡에 아래에 있는 다리 up 올라가 볼게요. 후, 가능하면 이렇게 써클링에 터치. 다시 마시고 내려갔다가 한 번 더 둘. 다시 가능하면 내려갈 때 써클링에 닿지 않게 유지해 볼게요. 한 번 더 셋. 후, 자, 이때 엉덩이 빠지지 않게 엉덩이 괄약근에도 힘. 다시 마시고 복부에 힘 계속 유지하세요. 넷. 다시 마시고 천천히 다섯. 후. 자, 세 번만 더 힘내볼게요. 천천히 하나, 후. 자, 아래에 있는 허벅지 안쪽 힘. 다시 천천히 둘. 마지막 가볼게요. 셋. 후. 자, 그냥 끝내기 아쉬우니까 5초만 정지 가볼게요. 5초 4, 3, 2, 마지막 1. 살짝 힘 풀어내셨다가 자, 마지막 세 번째 응용 동작 이번엔 양쪽 같이 움직이실 거예요. 자, 마시고 내쉰 호흡에 천천히 위에 조이면서 아래 다리 올라가요. 그래서 가운데 만난다라는 느낌, 인어공주처럼. 다시 마시고 한 번 더 둘. 최대한 몸통 흔들리지 않게 천천히 진행해 주시는 게 좋아요. 다시 마시고 너무 빠르게 하지 않게 그대로 셋. 위에 아래 동일하게 꾹 눌러내실게요. 다시 마시고 그대로 천천히 넷. 자, 네 번만 더. 그대로 다섯. 후, 더 내려주시고 더 올려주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일곱. 다시 마시고 그대로 천천히 up. 자, 한 번만 더 해서 버텨보실게요. 그대로 up. 여기서 정지. 자, 위에는 더 눌러주시고 아래도 더 올려주실 거예요. 엉덩이 흔들리지 않게 힘. 여기서 5초 4, 3, 2, 1. 자, 내려올 때도 천천히 힘 풀어내시면서 돌아오실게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실 거예요. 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아까 주의사항 그대로 옆구리 살짝 들어주시고 골반 움직이지 않게 엉덩이 복부 힘. 자, 마시고 내쉰 후에 위에 있는 다리 살짝 다운 눌러보실게요. 후. 자, 아래에 있는 다리로 써클링 잡아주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살짝 올라갈게요. 한 번 더 둘. 그대로 한 번 더 셋. 후, 끝까지 끝까지 눌러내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천천히 넷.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엉덩이도 같이 도와주면서 다시 한번 다섯. 후, 내려오실게요. 조금 더 내려오세요. 다시 마시고 힘 다 풀지 않고 여섯.
자, 거의 다 왔어요. 7, 후. 자, 조금 더 눌러주시고 마지막 여덟 번째 여기서 5초 버텨보시는 거예요. 8, 후. 자, 여기서 5초, 4, 3, 2, 마지막 조금 더 눌러볼까요? 1, 그대로 천천히 돌아갈게요. 자, 쉬지 않고 바로 아래에 있는 다리 움직여서 허벅지 안쪽 써볼게요. 자, 마시고 내쉬는 후에 이번에는 아래에 있는 다리 up 올라가요. 후. 자, 엉덩이 움직이지 않게 다시 마시고 한 번 더, 둘. 옆구리 너무 무너지지 않게 복부에도 힘 계속 유지하실게요. 다시 한번 셋. 다시 움직이는 다리 가능하면 써클링 닿지 않게 내려갔다가 넷. 후. 다시 마시고 천천히 다섯. 올라가요. 후. 다시 마시고 자, 세 번 더. 하나. 다시 마시고 천천히 둘. 후. 자, 벌써 마지막 한 개. 자, 여기서 여덟 올라가세요. 버틸게요. 자, 인어공주처럼 5초 4, 3, 2, 1 그대로 천천히 내려올게요. 자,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 마지막 한 동작 같이 조여보실게요. 자, 마시고 준비. 내쉬는 후에 위에 있는 다리 조여내요. 아래에 있는 다리 올라갈게요. 후, 가운데서 만나요. 다시 마시고 천천히 위아래로 움직였다가 한 번 더, 둘. 자, 손으로 몸통 움직이지 않게 도와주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한 번 더, 셋. 후. 자, 이때 엉덩이 복부 힘 같이 주셔야 도와줄 수 있어요. 움직이지 않게. 다시 마시고 천천히 넷. 후. 자, 어깨 으쓱으쓱거리지 않게 힘 살짝 풀어내실게요. 다시 마시고 네 번만 더 천천히 하나. 후. 위아래로 움직이세요. 더 조이세요. 다시 마시고 그대로 천천히 둘. 후. 조여내셨다가 다시 마시고 그대로 한 번 더 셋. 후. 더 위아래로 쭉 조여내세요. 자, 벌써 마지막 한 번만 더 가볼게요. 그대로 천천히 넷, 여덟 올라오세요. 자, 여기서 정지. 위아래로 만났으니까 5초 더 버텨볼게요. 5초 4, 3, 2, 더 조이실게요. 1. 자, 돌아올 땐 천천히 돌아오셔야 돼요. 후. 지금까지 써클링을 이용해서 저랑 허벅지 안쪽 운동 진행해 보셨는데요. 괜찮으셨을까요? 지금 했을 때 골반에 조금 통증이 있다, 혹은 나는 평소에 골반이 많이 틀어져 있거나 좀 걸을 때, 앉았을 때도 나는 골반이 조금 틀어져서 많이 불편하셨다 하셨던 분들은 지금 이 동작을 먼저 진행해 주시는 것보다 조금 더 풀어줄 수 있게 마사지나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저희 채널에 있는 고관절 스트레칭 마사지 영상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효과가 2배로 일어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한 세트 진행해 주시는 것보단 가능하시면 2세트나 3세트, 그리고 나는 한쪽이 조금 약했다 하셨던 분들은 그쪽은 한 세트 더 진행해서 몸의 균형을 맞춰주시는 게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작 계속 꾸준히 진행해 주시면 저희 청바지 핏 너무 이쁘게 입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저랑 계속 꾸준히 같이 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조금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